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월 삼일 수요일 하늘의 문. 오늘의 말씀 이사야 십사 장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최종적 악한 세력은 누구인가? 바벨 인간의 노력으로는 왜 하늘문에 이를 수 없는가? 어떻게 하면 하늘에 이를 수 있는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최종적 악한 세력은 누구입니까? 계시록 십사 장 팔 절, 또 다른 천사가 뒤를 따르며 이르되 저 큰 도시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이는 그녀가 모든 민족들로 하여금 자기의 음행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즙을 마시게 하였기 때문이라. 그 큰 도시가 세 조각으로 갈라지고 민족들의 도시들도 무너지며 또 큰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어 그분께서 그녀에게 자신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잔을 주시니라. 그녀의 이마에 한 이름이 기록되어 있었는데 신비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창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이사야 십사 장에는 떨어진 아침의 아들 계명성 곧 사단에 대한 조롱과 바벨론 왕에 대한 조롱이 뒤섞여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사단으로 확인되는 용은 아기 예수가 태어나면 즉시 그를 삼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자는 헤롯 왕이었습니다. 용은 헤롯으로 대표된 사단과 로마 제국을 가리키는데 이는 사단이 인간의 대리자를 통해 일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단은 바벨론 왕과 두로 왕의 배후 세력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든 사단이든 둘 중 한 가지의 영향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바벨, 인간의 노력으로는 왜 하늘 문에 이를 수가 없는가? 고대 바벨론처럼 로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은 교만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하는 잔인한 세력이었습니다. 특히 계시록 십칠 장 육 절에 보면 그들은 정인들의 피에 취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반역했는데 바벨론이라는 이름 자체가 그런 개념을 암시합니다. 바벨론으로는 그 성의 이름은 바빌리인데 이는 신의 영역으로 접근하는 장소를 가리키는 신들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 사람들은 바벨탑을 쌓아올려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께 대한 어떤 책임도 면제받는 신의 수준에 오르려고 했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인간이 스스로 높아지려서 신의 자리에 이르려고 하는 것은 바로 온 우주에서 처음으로 죄를 시작한 계명성 루시퍼의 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과 동등되려고 했던 그와 같은 교만의 발로가 인간의 교만을 부추기는 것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인간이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그 계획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의 행위로 자기 스스로의 노력으로 구원에 이르려고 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 것이요, 않는 것이고 불가능한 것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어떤 사람도 스스로의 행위로는 스스로의 의로움을 유지할 수가 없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늘에 이를 수가 있을까요? 바로 죄 많은 야곱을 위하여 꿈의 사닥다리로 나타나신 우리 주님의 약속입니다. 꿈의 사닥다리를 본 야곱이 잠에서 깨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하늘의 문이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늘은 인간이 땅에서 시작하여서 올라간 바벨이 아니라 하늘이 직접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하늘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를 꿈에서 본 다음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나님의 집이 곧 거룩한 영역으로 접근하는 길인 하늘의 문임을 주목해 보십시오. 야곱은 그곳 이름을 하나님의 집 곧 베델이라 하였습니다. 베델에 있던 하나님의 문과 바벨론의 신들의 문은 거룩한 영역에 이르는 정반대의 길입니다. 야곱의 사닥다리는 하늘에서 비롯되었으며 위에 계신 하나님에 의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바빌론의 탑들과 지구랏들라는 신전들은 인간에 의해 땅에서부터 지어져 올라갔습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하늘과 땅을 잇는, 잇는 사닥다리. 사람이 하나님의 정부에 반역하기 전까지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자유로, 자유스러운 교통이 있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죄가 하늘과 땅을 분리시켰으므로 사람은 창조주와 교통할 수 없었다. 그러나 세상은 소망 없는 상태로 홀로 버려지지 않았다. 그 사닥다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교통의 매개인 예수님을 나타낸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 누구든지 하늘에 이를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아니하면 아무도 소망의 나라에 이를 수 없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하나님께 이를 수 없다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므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우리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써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생명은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참으로 경험할 때 우리 안에서 천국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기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를 힘입어 우리가 안식을 얻는 때에 하늘나라는 여기에서 시작된다. 와서 나를 배우라는 주님의 초청에 응답하여 나옴으로 우리는 영생을 시작하는 것이다. 하늘이란 그리스도를 통하여 끊임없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다. 우리가 천국의 복락을 오래 누릴수록 더욱더 풍성한 영광이 우리 앞에 열릴 것이며 하나님을 알수록 우리 행복은 정대할 것이다. 우리가 이 생에서 예수와 동행할 때에 당신의 사랑으로 충만함을 입을 것이요 당신의 임재하심으로 만족을 느낄 것이다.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모시면서 우리 안에 하늘나라가 시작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경험하십시오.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우리는 이 땅에서도 하늘을 맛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서 바벨을 제거해 주시옵소서. 내 고집, 내 생각, 내 방법, 내 믿음으로 천국에 이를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전적으로 주님을 받아들입니다. 주님의 방식, 주님의 뜻, 주님의 계획만이 저희 안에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 같은 단순함으로 겸손함으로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 안에 천국을 이루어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천국 되시는 예수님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합나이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늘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